네, 저희가 어제 이제 CLI 환경, 네, 개발 환경에다가 React를 지금 배포하면서 만들어 보고 이제 집어넣어 보는 걸 이제 최초 튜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제 만드는 방법 중에 우리가 기존에 있는 방법을 그대로 사용해서 구성을 해보자. 그래서 이제 여기 페이지의 파일들을 보면은요, 여기 구성된 애들이 public과 src 구성으로 기본적으로 폴더 두 개로 지금 되어 있고요. 네, 설치 폴더는 node, 요거는 별도의 파일이고, 우리가 이제 관리되는 파일은 여기입니다. 그리고 이거에 저희가 그 git ignore에서 요건 뺐고, 이제 요 부분만 저희가 업로드해서 계속 소스 파일을 일치를 시키고 있고요. Public 안에 이제 저희가 뭐 이미지 폴더도 여기다 놓고, 이제 우리가 어디에 어떤 식으로 이제 배치를 해서 만들어 볼지는 실제 파일을 이따가 구성을 하면서 이쪽에 shadowing 프로젝트 쪽에다 구성을 하면서 파일 배치 또 폴더 구성 같은 것들은 좀 더 해보도록 하고요. 지금은 일단은 좀 튜닝입니다. 자, 이렇게 넣었고요. 다음에 src 이쪽에 지금 저희가 구성되어 있는 애들이 쭉 들어가 있죠. 그래서 처음에 읽어드린 애가 바로 index.js가 기본적으로 읽어드려지기 때문에 index.js에서 모든 루트 구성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function, 즉 component를 이제 합쳐주는 역할을 하는 애가 이제 얘가 되는 거죠. 우리가 여기에다가 지금 기본 구성을 이렇게 했어요. Top area, main area, 그리고 footer area 이렇게 세 가지를 저희가 잡았고요. 세 가지를 DC 쪽에 저희가 이렇게 만들었죠. 폴더 구성을 요 안에 이제 데이터 레이아웃 잡아주는 애들 요 셋, 그리고 그 컨텐츠를 뿌려주는 애들 여기. 뭐 이 안에서도 물론 구분 폴더를 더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너무 세세하게 하진 않았습니다. 그다음에 데이터 잡아주는 애들 여기. 그리고 보통 이제 연결되어 있는 애들은 그 해당되는 이름으로 여기 뭐 배너다 그러면 배너 component가 들어가 있는 거죠. 뭐 이렇게 이름을 그런 식으로 이제 일치를 시켜가지고 저희가 구성을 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불러다가 우리가 쓸 때는요, 반드시 상단에 import를 시켜가지고 네, 이쪽에서 요 파일에서 사용될 수 있도록 저희가 해주는데, 이렇게 쓸 때마다 저희가 여러 자동 완성으로 뭔가 보여주면서 그걸 선택하게 하는 엔터를 치거나 하시면 얘가 상단에 import를 자동 import를 이렇게 얘가 코딩을 한 줄 짝짝 추가해 줬었죠. 네, 이렇게 추가되려면 자동으로 나왔을 때 선택을 해주셔야만 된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그래서 저희가 어제 또 CSS 구성도 이렇게 불러와서 사용을 했습니다. CSS의 그 at import를 통해서 또 그려지는 거, 실제 페이지 안에 internal하게 요거를 지금 이렇게 불러들인 애들이 그려진다는 걸 저희가 어제 확인을 했어요. 그죠? CSS가 이렇게 스타일 가지고 상단에 header 태그 안에 internal이죠, 이게. 스타일 어쩌고 이렇게 집어넣은 형태 자체가 네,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확인을 했고요. 네, 그렇게 해서 이것도 어제 확인한 바가 있고요. 네, 그래서 우리 여기에 이제 메뉴가 메뉴에 따라서 이제 변경되게 하는 것이 목적이었어요. 그래서 상단 부분, 메인 하단. 그래서 상단 부분에서 메뉴를 클릭했을 때, 그래서 우리가 상단 부분에 메인 GNB를 여기다 만들었거든요. GNB 만들어서 로고 놓고 LI는 데이터에 따라서 반복되게끔 map을 돌렸는데 map을 돌릴 때 어제 새로 튀어나온 거는 뭐였어요? 이 요소, 반복 요소를 만들 때 키 값을, 키 속성을 만들어 가지고 네, 유일한 값에 대한 표시를 반드시 해주도록 여기서 강제한다는 것을 저희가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키 속성으로 저희가 여기 i 값은 0134로 반복되지 않는 데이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줬고요. 키 구성은 뭐 나름 해주셔도 되긴 해요. 근데 이제 쓸모가 있어서 어디 가서 쓸 때, 페이지 요거를 이제 사용을 할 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칭하기가 완전히 좋겠죠. 이 속성이 딱 들어가 있어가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A 태그 구성을 했고요. 저희가 얘를 클릭했을 때 어떤 일을 시키려고 여기다 클릭을 만들었습니다. 그럼 얘가 하는 일은 뭐냐면 여기 메인에 있는 index.js에다가 세팅된, 즉 얘가 가장 큰 집이죠. 큰 집. 예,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네, 메인 가장 큰 component가 되겠죠. 네, 그래서 뭐, 그 부모 component니까 여기에다가 우리가 hook 관리 변수를 만들어서 네, 이렇게 메뉴, set menu 이렇게 만들어 놓고 기본값 메인을 넣어서 처음에 이제 메인이라는 데이터가 들어가게 하고요. 그 다음에 얘를 변경해주는 업데이트 함수를 보통 만들죠. 그래서 업데이트 함수를 여기다가 만들었어요. const. 그래서 set menu 요게 포인트야. 얘를 업데이트 해주는 애가 여기 있고 값을 보내서 여기다가 넣어주면 얘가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얘를 사용한 애는 예, 당연히 예, re-rendering의 대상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re-rendering 대상이 되는 거 main area에 요 메뉴라는 거를 갖고 들어갔던 거예요. 요 메뉴가 메인이면 메뉴가 그래서 main area로 가면 main area를 그려주는 애들은 main area component를 저희가 어제 구성을 했고요. 여기 이렇게 많은 애들이 있는 이유는 여기에 들어가는 component들이 요 들어오는 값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props 전달로 우리가 그냥 기본적인 처리를 한 거예요. Props 전달로 이렇게 그 부모 자식 간에 전달해서 처리하는 거는요, 그냥 일반적인 거, 그냥 가장 일반적이고 일상적인 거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간단하게 전달을 할 게 있다 그러면 이렇게 전달해서 처리하는 거는 뭐 고민이 필요 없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값 전달이 필요하네? 그럼 받아야 되겠네? 그래서 그거 가지고 처리하면 되겠네? 그리고 if문 쓰고 싶은데 얘네들은 if문을 바로바로 출력하는 형태의 if문을 ampersand를 쓰는 이런 if문, 앞에 조건문, 조건이 true가 나면 이거를 이쪽에다 출력해라 라는 중괄호 구역을 만든다고 그랬죠? 그래서 요거 중괄호 구역 하나 만들어서 메인이 넘어오면 이게 main component가 출력이 되고 나머지 조건에 따라서 캐릭터는 캐릭터, comics는 comics 해가지고 메뉴에 맞게끔 여기 가운데 출력되는 cont라고 하는 요 메인 태그 안에 출력되는 component를 선택할 수 있게끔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메인이 넘어왔기 때문에 메인이 이렇게 들어왔지만 이제 다른 메뉴를 클릭했을 때, 즉 캐릭터 페이지, 즉 캐릭터 페이지 요 클릭해 보시면 캐릭터 페이지라고 돼 있고 배너가 여기에 출력되는 요 캐릭터 페이지가 나오게 하려면 역시 메뉴를 바꿔야 되는 거죠. 그래서 메뉴 바꾸게 해주는 게 바로 top area 쪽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그 props down 시키는데 props function down을 시키면 props function down and up and down이 된다고 그랬죠. 자식 요소가 부모 요소를 값을 전달을 해줄 수 있다. 그래서 요렇게 요거를 호출할 수 있게끔 내려보내준 거죠. 그래서 top area로 가니까 props 만들었고 props에서 여기에서 클릭할 때 A 태그 li 쫙쫙 돌면서 여러 개가 만들어지는데 이 메뉴를 만들 때 클릭을 할 경우에 props의 chgfn, 아, 이쪽에서 보낸 fn이 뭐야? 얘죠? chgfn 여기서 보낸 chgfn은 chg 메뉴를 보내줬죠. 내가 일부러 이름을 다르게 쓴 거예요. 네. chg 예. 그래서 이쪽에 값을 하나 보내주면은 set 메뉴에서 즉 이 메뉴 값을 바꿔주는 애구나. 이 메인이 처음에 들어가 있었지만 얘가 바뀌겠구나. 예, 그걸 해준 거였어요. 네, 그래서 top area 다시 갈게요. 네, 그래서 이쪽에서 클릭했을 때 바뀌게 하는데 여기서 어제 그 약간 조건을 좀 줬던 건 이겁니다. 텍스트가 홈. 예, 여기 텍스트가 다 일치하는데 다른 애들 데이터하고 일치하는데 home만 main하고 home하고 글씨가 다르잖아요. 네, 그래서 홈일 경우에는 메인으로 집어넣어 줘라 라는 뭐 여기 삼항 연산자 하나만 더 처리를 해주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그대로 보내라라고 해줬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쪽에다가 이렇게 처리를 해줬고요. 네. 그리고 자, 네, 그래서 이제 여기 부분을 전부 다 저희가 만들었던 애들이 싹싹싹싹 들어오게끔 만들어준 거였죠. 비디오 페이지까지. 그리고 swiper는 아직 처리가 된 게 이 페이지는 없어가지고 swiper 페이지는 빈 페이지 안 나옵니다. 출력 우리가 이 부분으로 매겨놓은 애가 없어요, 걔는요. 근데 여기까지 그냥 쭉 우리가 메인 부분을 전달해서 변경되는 부분은 우리가 그냥 지금 현재 바로 할 수 있는 예, 그냥 일반적인 기술 상태로 봤을 때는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use context라고 전역 변수형으로 쓸 수 있는 그런 형태는 여기서 지금 일단은 사용하진 않았어요. 우리가 저 옮긴 다음에 DE에서 사용해 볼게요. Discovery Expedition 사이트에서 이거는 본격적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튜닝을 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구성하면 되겠군. 그리고 우리가 이제 자바스크립트로 이제 페이지의 기능을 구성을 할 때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에는 캐릭터 페이지는 여러 컨텐츠가 여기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네, 여러 컨텐츠들이 들어가 있는데 LI가 여러 개 만들어져 있어요. 네 개. 네 개 만들어져 있는데 얘는 이제 넘기는 그런 코딩을 좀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 만들어 놓은 애를 여기다 집어넣을 수도 있는데 그냥 여기 집어넣은 상태에서 한번 기능을 조금 건드려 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넘어가고 잘라내고 뭐 이런 거, 네, 그런 구성으로 넘어가게 만들겠다 이거예요. 이렇게 이 기능 만들겠다는 거예요. 이 기능을 만들겠다. 네, 그래서 그 기능적인 거가 여기에 잘 붙는지 어제는 이제 배치 component를 배치해서 쭉 넣어봤고요. 지금은 기능적인 거를 집어넣어서 이 페이지에 로딩해서 매칭시키는 것이 잘 되는지 한번 우리가 튜닝을 한번 해보고요. 지금 개발에 들어가기 전 단계 튜닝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swiper 쪽은요. Swiper component를 걔네들이 공개해 놓은 component가 React 쪽 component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지금 이미지를 제가 안 집어넣었는데 어쨌든 여기다 이미지 매치까지 해가지고 집어넣으면 이런 swiper component 얘네들이 React에다 쓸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집어넣게 되면 어떻게 될 수 있지? 하고 한번 외부에 있는 네, 그 plugin으로 되어 있는 component도 넣을 수 있는 방법은 있는가? 하고 한번 여기다 튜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요 캐릭터 페이지 있는 거, 요거 배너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배너. 열어놔 놓죠, 일단. 배너. 여기 컨텐츠의 banner JSX 쪽에 들어가 보자.
배너 component. 물론 이제 파일을 저희가 이제 분리해가지고 불러와야 되겠죠. 근데 여기에다가 일단 리스트 만들기 함수 이제 따로 우리가 불러 드릴 거예요. 맞춤 한 번도 안 했나 보네. 네, 여기다가 페이지 렌더링 후 실행 구역을 useEffect죠. 이렇게 있어가지고 선택을 하면 상단에 React에 필요한 패키지에서 필요한 데를 얘가 이렇게 첨가해 준다 그랬죠. 안 그러면 내가 이렇게 집어넣어 주셔야 돼요. 근데 얘는 뭔가 선택하는 애가 나오면 그거 쓸 거니 그러면 요걸 추가해주는 편리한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고 useEffect 안에 여기 그 함수 구역 만들고요. 한 번만 실행하는 거는 뒤에 빈 대괄호 쓰는 거고 이렇게 하면 이제 매번 여기에 들어올 때마다 네, 이 기능을 실행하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다가 콘솔만 한번 찍어보세요. 렌더링 후 이게 찍히는지 한 번만. use effect 대표 기본 hook 세 가지라고 그랬죠. use state, use effect, use context 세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네, 쉬었다 할게요. 네.